페인오어플레져 세일 때 시킨 제품들이 오늘 택배로 와가지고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여기에 왔고 저는 네 가지 한번 시켜봤어요. 요렇게 네 종류 시켰고요. 하나씩 뜯어볼게요. 첫 번째는 요 치마입니다. 이 주름들이 너무 특이하고 예뻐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허리가 많이 남을 것 같긴 한데 기장이 너무 많이 짧을 것 같아서 M 사이즈로 저는 구매를 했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가죽 같은 걸로 로고가 덧대어져 있어요. 그리고 단추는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고요. 페인오어플레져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소재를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만져보면은 되게 얇은 천 같은 느낌이 이렇게 구겨져서 디테일이 된 느낌이고 한겨울에 입기에는 살짝 추울 것 같아서 좀 더 따뜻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속바지를 따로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추울 때는 기모 스타킹 아니면은 속바지를 같이 입어줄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이거는 top인데요. 혹시나 너무 작을까 해서 미디움 사이즈를 샀는데 살짝 큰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여름 제품이고 볼레로 같은 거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얇은 머플러도 같이 들어오는 상품이고 되게 신축성이 좋아요. 그리고 얘도 위에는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는데 밑에는 그냥 후들후들하게 얇은 이런 느낌의 원단이에요. 그 다음은 이거를 뜯어볼게요.
요거는 제가 너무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구매한 볼레로인데요. 저번에 카시코에서 볼레로 시켰다가 아이보리가 와가지고 흰색 볼레로 찾다가 페인오어플레저에 딱 제가 원하는 색감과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진짜 뽀용뽀용한 화이트인 거 보이시나요? 털도 되게 부드러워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쓰리타임즈 그 메리니트 가디건인데 얘보다 이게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듭니다. 뒤에는 생각보다 길게 떨어지진 않아가지고 한 요 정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거 top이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벌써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은 이 제품입니다. 이런 새틴 드레스를 구매해봤어요. 모델 사진을 봤을 때 진짜 반해버렸던 그런 드레스인데 실제로 봤을 때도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이렇게 셔링 디테일이랑 밑단이 너무 예뻐가지고 냅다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입는 법이 되게 다양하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입으면서 여러 가지 묶는 방법을 시도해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가지 제품들 언박싱은 다 끝났고요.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짠! 이렇게 top이랑 치마 입고 와봤는데 어떤가요? top은 제가 이거를 미디움으로 시켜서 뜯어볼 때 살짝 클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윗부분의 밴딩이 진짜 쫀쫀하게 잘 잡아줘서 흘러내릴 걱정 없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옷이 되게 신축성이 좋아서 입고 벗을 때 되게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여기 옆구리에 이렇게 보시면 화면에서는 좀 안 보이지만 페인오어플레져 이렇게 앞글자만 따서 각인이 되어 있는 부분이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천이 얇아서 살짝 비칠까 걱정을 하셨던 분들은 가슴 쪽에 천이 덧대어져 있어서 속옷이 비치거나 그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입어보면서 느꼈는데 이게 이렇게 길게 내려오다 보니까 노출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top을 내려서 이렇게 길게 연출해서 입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시 좀 더 노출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올려서 연출해줘도 잘 고정이 되는 top이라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위, 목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았지만 이렇게 같이 오는 스카프가 있어서 한번 매볼게요.
스카프랑 같이 매줘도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혹시 이런 상의 구매할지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 구매하시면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 치마도 탑처럼 셔링이 잡혀있는 디자인이라서 정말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제 골반에 딱 맞는데도 신축성이 좋은 원단이 사용돼서 그런지 전혀 불편한 감이 없고요. 허리도 살짝 크긴 한데 다른 치마들처럼 허리가 붕 뜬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잘 라인을 살려주는 그런 치마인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게 저처럼 키가 크신 분들은 배꼽 위까지 올려서 높게 입으시는 거는 조금 위험할 것 같고 배꼽 밑으로 이렇게 최대한 내려서 입으시는 게 길이도 딱 적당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착장 위에 같이 산 요 뽀용뽀용한 하얀색 볼레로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를 매치를 해보았는데요. 볼레로 없이 입을 때는 여름에 충분히 입기 좋은 그런 착장인 것 같고 볼레로와 함께 입었을 때는 이게 아무래도 털이다 보니까 가을까지는 충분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우터랑 샥시 스타킹까지 신어주면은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활용도가 좋은 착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볼레로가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제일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손목 부분을 생각보다 진짜 쫀쫀하게 잘 잡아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는 듯한 핏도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 볼레로 가디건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언박싱했던 쓰리타임즈 메리니트 가디건보다 더 부드럽고 더 하얀 색깔이에요. 제가 찾고 있던 진짜 하얀 그런 뽀얀 느낌의 화이트 볼레로를 찾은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핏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정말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로고가 있는데 이 부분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최고!
그리고 마지막은 이 드레스인데요. 끈을 아무것도 안 묶고 그냥 입게 되면은 이런 느낌인데 끈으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제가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나시로 연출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앞에 있는 끈을 안으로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뒤에 있는 끈을 그냥 가져와서 리본을 묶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한번 꼬아주면은 알아서 어깨 부분에 주름이 예쁘게 잘 잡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리본을 묶어주면은 이렇게 되는 원피스입니다. 목이 뭔가 허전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목걸이를 착용하고 왔는데요. 이 드레스도 제가 입어보자마자 정말 반해버렸는데 허리 부분을 진짜 예쁘게 잡아주고 아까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허리 부분에 이렇게 주름이 잡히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실루엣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옆구리에 볼레로처럼 페인오어플레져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 스펙과 비슷하신 분들은 기장 때문도 그렇고 요 허리 때문도 그렇고 미디움 가시면 딱 알맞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스몰을 구매했었으면은 무엇보다도 기장이 정말 짧았을 것 같은데 미디움은 그런 걱정 없이 이렇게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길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 속치마가 덧대어져 있어서 비칠 걱정 없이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실루엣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사선 커팅돼서 날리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기본 나시 형태로 입는 거는 이렇게 보여드렸고 한번 홈페이지에 나온 대로 연출을 해볼게요. 홈페이지에서 연출한 방법은 이 뒤쪽 끈을 당겨서 이렇게 목 뒤로 가져오시고 앞에 있는 끈은 이렇게 앞으로 와서 목 옆에서 리본을 묶어주면 되는 스타일이에요. 묶어주고 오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묶는 방법도 정말 유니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 한번 볼레로를 걸쳐볼게요. 짠! 어떤가요? 제가 홈페이지에서는 그레이 색상으로 이걸 같이 매치한 걸 봤었는데 같은 색상으로 매치해줘도 정말 정말 예쁘지만 뭔가 따로따로 입기에는 활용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저는 잘 입을 수 있는 black and white 조합으로 한번 선택을 해서 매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스타를 보다가 소녀시대 서연님이 입으신 대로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그렇게 또 연출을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봤어요. 리본은 팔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묶어주고 어깨 부분을 올려주었고요. 여기는 반대로 어깨 부분을 내려서 끈을 어깨 위로 묶어주는 방식으로 똑같이 따라해봤어요. 이것도 정말 유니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연출하는 법을 보여드렸는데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예쁘게 잘 입으셨으면 좋겠고, 진짜 이 드레스가 다양하게 연출도 되고 연출할 때마다 예쁜 실루엣이 잡혀서 정말 정말 활용도가 좋은 드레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포멀할 때나 캐주얼할 때나 둘 다 어울리는 그런 무드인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드레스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페인오어플레져 언박싱은 끝이 났고요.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